안녕하세요. 일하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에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와 매년 오월마다 찾아오는 모든 근로자들을 위한 날이죠. 근로자의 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육아휴직 분할 사용이 이 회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. 육아휴직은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는 분이라면 신청 가능합니다. 육아휴직은 최대 일 년, 동일한 자녀에 대해 부모가 각각 일 년씩 총 이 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종전에는 일 년의 범위 안에서 최대 일 년까지 연속하여 사용하거나 일 년을 두 번으로 나눠서 사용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. 육아휴직 기간을 나누는 횟수가 한 번으로 제한되다 보니 두 번에 걸쳐 사용한 총 기간이 일 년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남은 기간을 추가로 사용할 수 없어 사용의 유연성이 다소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육아휴직 분할 횟수를 확대하는 남녀 고용평등법 일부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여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부터 적용되어 육아휴직 분할 사용이 이 회로 늘어났습니다. 이젠 일 년의 육아휴직 기간을 최대 세 번에 걸쳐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. 개정 전의 규정을 적용받는 기간에 육아휴직을 하였거나 이미 휴직 중인 근로자에 대해서도 개정 법률이 적용됩니다. 두 번째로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전면 시행됩니다. 대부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는 들어보셨을 겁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도입하지 않으신 사업주님들, 본인의 사업장 규모가 작아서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. 삼백 인 이상 사업장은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, 오십 인 이상 삼백 인 미만 사업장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됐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는 전면 시행되어 오 인 이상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적용됩니다. 만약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위반한 사업주에게는 최대 사 개월의 시정기간이 부여되고, 시정되지 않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처해지게 됩니다. 그러니 사업주님들 올해 칠월이 되기 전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로 법정 공휴일 유급휴일과 확대입니다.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와 더불어 근로자 수 오 인 이상 삼십 인 미만의 사업장을 운영 중이라면 법정 공휴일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모든 근로자는 주휴일과 근로자의 날에만 유급으로 쉴 수 있었습니다. 사용자는 빨간 날이라고 하여 법정 공휴일을 유급휴일로 지정할 의무가 없다 보니 법정 공휴일에는 연차를 사용해서 쉬거나 출근하는 근로자분들이 많았는데요. 그러나 법정 공휴일의 유급휴일 전환도 점진적으로 확대되어 시행되고 있습니다. 근로자 수 삼백 인 이상의 사업장에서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, 삼십 인 이상 삼백 인 미만의 사업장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적용됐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오 인 이상 삼십 인 미만 기업에서도 아래 법정 공휴일은 유급휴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부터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와 함께 근로자의 날에 대해서도 꼭 알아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. 오 인 미만 사업장은 바뀌는 법정 공휴일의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데요. 그렇다면 근로자의 날에도 안 쉬어도 상관없는 걸까요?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오월 일일을 근로자의 날로 정하며 이날은 근로기준법에 따른 유급휴일로 정합니다. 근로자 수와 상관없이 근로의 의무가 없는 법정 휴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의 날의 휴무 시 정상적인 급여 지급, 근무 시 휴일수당을 추가로 지급하셔야 합니다. 휴일에 관한 더 자세한 사항은 일하자TV 이 화 휴무, 휴일, 휴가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일하는 사람들이 위한 채널 일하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